자, 이번 파트는 생물의 구성 단계 중에서 가장 작은 단계인 세포를 배울 거예요. 자, 세포는 일정 크기 이상 커지지 않는다. 자, 왜냐하면 크기가 클수록 물질 교환이 어렵다. 무슨 뜻인지 보자. 작은 세포가 있고 큰 세포가 있어. 작은 세포는 빠른 흡수와 배출이 가능한데 큰 세포는 작은 세포가 흡수하고 배출할 동안 겨우 흡수되다가 말아. 그럼 잘못하면 얘가 죽을 수가 있네, 그지? 또는 핵이, 핵이 세포를 통제하는데 핵 하나가 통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세포가 커, 너무 커지면 얘를 감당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세포수를 증가시키는 게 더 현명하다. 그래서 세포수를 증가시켜서 성장하게 되어 있는 거야. 크기와 모양이 생물체 종류에 따라 틀리고 한 생물체 내에서도 기능에 따라 굉장히 모양이 다양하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요, 뉴런 신경세포, 세포체인데 가지돌기, 축삭돌기, 신경세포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것도 하나의 세포야. 적혈구, 정자, 이것도 세포네. <clears throat> 정자 같은 경우는 꼬리가 있어서 운동성이 있고요. 적혈구는 핵이 없어. 백혈구도 하나의 세포다. 타조알도 하나의 세포야. 계란도 하나의 세포고. 자, 그래서 생물의 크기는 세포수가 결정하는 거야. 코끼리는 쥐보다 크지. 쥐보다 큰 세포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세포가 큰 게 아니라 세포수가 많기 때문에 개체의 크기가 커진 거다. 이렇게 됐니? 다음, 생물의 구성 단계인데, 생물의 구성 단계는, 자, 생물의 몸은 다양한 세포가 체계적으로 모여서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세포, 조직, 기관, 개체 단계로 구성되어 있고, 세포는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로 근육세포, 상피세포, 신경세포, 혈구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 조직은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들의 모임으로 근육조직, 상피조직, 신경조직, 결합조직이 다 조직에 해당돼. 다음, 기관은 여러 조직이 모여서 고유한 모양과 기능을 가지게 되는데, 자, 위, 폐, 간, 심장, 콩팥, 소장, 방광 등이 기관이다. 개체는 여러 기관이 모여 이루어진 독립된 생명체로 사람, 개, 나무 등이 여기에 해당돼. 자, 여기에 관한 걸 이제 좀 더 자세히 배울 거야. 가보자. 자, 동물의 구성 단계인데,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 되고, 조직이 모이면 기관, 기관이 모이면 기관계가 되는데, 생물의 공통 구성 단계는 세포, 조직, 기관, 개체야. 그런데 기관계는 동물에만 있어. 근육세포, 상피세포, 신경세포, 혈구 이런 세포들이 모여서 근육조직, 상피조직, 신경조직, 결합조직이 되네.
자, 이런 조직들이 모여서 기관을 형성하는데 <clears throat> 위, 간, 대장, 소장은 소화계, 심장, 혈관은 순환계, 코, 폐, 기관은 호흡계, 콩팥, 방광, 요도는 배설계, 눈, 귀, 코혀는 감각계에 해당돼. 자, 또 뇌, 척수는 신경계, 자극을 전달해서 전달하고 반응하는 거. 근육, 골격은 근육계, 골격계를 이루고 몸 움직이기에 관여한다. 골수, 가슴샘은 면역계야. 병원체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뇌하수체, 갑상샘, 부신, 생식샘은 내분비계, 호르몬 분비하게 된다. 정소, 난소, 수정관, 수란관, 자궁은 생식계, 생식을 담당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요 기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관계를 보고서, 기관계를 보고서 어떤 기관이 있는지 찾아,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이렇게 한번 가려볼까? 그러면 소화계를 구성하는 건 위, 간, 대장, 소장. 순환계를 구성하는 건 <clears throat> 심장, 혈관, 호흡계는 코, 폐, 기관. 이렇게 외워나간다. 다시 보자. 자, 이번에는 자, 만일 신경계라면, 신경계라면 뇌, 척수. 자, 면역계. 이건 좀 어려워요. 면역계 잘 떠오르지 않으니까 잘 기억해야 돼. 골수, 가슴샘. 내분비계도 조금 어렵습니다. 학교에서 요거 다뤄주면 여기 부분을 잘 외워주는 연습을 해야 돼. 내분비계는 뇌하수체, 갑상샘, 부신, 생식샘 등이 있다. 생식계는 정소, 난소, 수정관, 수란관. 자, 이렇게 외워줘. 그러니까 동물에서는 기관하고 기관계를 잘 외워주는 게 중요해. 자, 요거 잘 외워주고 기관계는 동물에만 있다. 잘 기억하자. 자, 다음. 자, 이제 요거는 반드시 외워줘야 돼. 다시 보자. 세포가 모이면, 아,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 되지. 음, 조직이 모이면 기관, 기관이 모이면 기관계, 그 다음에 개체. 상피조직은 몸을 둘러싸가 있고 피부, 손톱, 구강상피, 소화기 내면이 상피조직이고 결합조직, 조직이나 기관을 연결해 몸을 지탱해주는데 혈액도 결합조직이야. 조심해야 돼. 힘줄, 뼈 다 결합조직이다. 신경조직은 감각과 반응을 조절하는데 감각신경, 운동신경, 신경조직. 근육조직은 근육과 내장운동을 담당해요. 골격근, 내장근. 다음 이제 식물의 구성 단계인데 식물의 구성 단계는 굉장히 복잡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우리는 주로 요것만 외워주면 돼. 학교에서 아래쪽 다루지 않으면 아래쪽은 외우지 않아도 돼요. 일단 자세히 좀 가르쳐 줄 테니까 이 부분을 보고 자, 필요한 부분을 취해서 학교에 맞춰서 시험 대비를 한다. 식물은 세포, 조직, 조직계, 기관, 개체로 구성되어 있어. 자, 생물의 공통 구성 단계는 세포, 조직, 기관, 개체야. <clears throat> 그래서 조직계는 식물에만 있습니다. 이 조직계의 특성은 어떤 게 있냐면 자, 식물이 뿌리, 줄기, 잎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자, 표피 조직계, 뿌리끝부터 줄기끝까지 다 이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관다발 조직계, 물관, 체관이 뿌리끝부터 줄기까지 쭉 이어져 있어. 그 다음에 나머지 제한 게 기본 조직계야. 이것도 역시 뿌리끝부터 줄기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게 조직계의 특징이다. 다음 조직계 보자. 자, 세포 모이면 조직이 되죠. 조직에는 분열 조직과 영구 조직이 있는데, 분열 조직은 자, 분열 능력이 있어. 음, 분열 능력이 있고, 얘는 영구 조직은 분열 능력을 상실했어. 분열하지 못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분열 조직 생장점 형성층인데 어디에 있냐면 뿌리끝, 줄기끝, 뿌리끝, 줄기끝에서 길이 생장을 담당하고요. 그 다음에 형성층에서 부피 성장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두꺼워져요. 이렇게 연상하면 되고, 다음 영구 조직은 영구와 땡칠이 바보됐다 연상하시면 돼요. 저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합니다. 표피 조직, 유조직, 통도 조직 등이 있다. 통도 조직엔 다시 물관과 체관이 있다. 어, 그지? 조직계는 표피 조직계, 표피 조직, 공변세포, 뿌리털 등이 있고요. 기본 조직은 책상 조직, 해면 조직이 있고, 관다발 조직계는 통도 조직, 형성층이 있다. 자, 기관은 뿌리, 줄기, 잎이다. 생식기관은 꽃, 열매, 이런 기관들이 모여서 개체가 된다. 자, 그런데 밑에 그림, 잎의 단면도인데요. 잎의 단면도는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물론 학교에서 자세히 다루면 하고요. 자세히 다루지 않으면 빼셔도 돼요. 자, 근데 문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기 물관, 잎의 단면을 보면, 자, 잎이 이렇게 있어. 잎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자른 거야. 잘라서 그 단면을 살펴본 거다. 그러면 물관이 위쪽에 체관이 아래쪽에 있어. 요게 잎맥이야. 요 잎맥이 잘려서 보인 게 이거다. 물관, 체관이 관다발 조직계. 그 다음에 표피 조직계. 표피 조직계는 다시 공변세포와 표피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책상조직, 해면조직, 얘네들은 기본 조직계. 다시, 자, 얘네는 기본 조직계, 책상조직, 해면조직, 표피 조직계, 그 다음에 잎맥을 이루는 거 관다발 조직계. 자, 그래서 밑에 그림을 다 외워주셔야 돼요. 표피세포가 모이면 표피 조직, 표피, 뿌리털, 공변세포 등이 모인 거고요. 표피 조직계는 자, 표피 조직, 공변세포, 어, 요건 물관, 물관이 위쪽, 체관이 아래쪽, 관다발 조직계죠. 영양기관, 잎이고요. 개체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소화의 맨 앞쪽 단원인 앞쪽 단원인 생물의 구성 단계를 음, 마쳤어. 자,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암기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뒤쪽 나갈게요.